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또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말씀 앞에 순종하길 원하는 자리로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공휴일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묻고 따르기를 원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너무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제 9장 요한복음 9장 실로암 못에서 눈을 뜬 맹인의 이야기를 지나 10장 말씀을 보게 됩니다. 10장 말씀은 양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 그 이야기가 나오는 본문인데, 유대인의 목축 풍습, 문화를 반영하여 말씀하시는 그 이야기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셨던 이유, 그것은 그들의 풍습, 문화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역을 알기 쉽게 전한 그런 내용입니다. 너무도 유명하고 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금 이 말씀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를 새롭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당시 유대 민족들의 양떼들을 목축할 때의 풍습, 특성, 문화를 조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의 양들을 우리에 넣어서 이렇게 보호하면서 키웠다고 하는데, 그 우리에는 단 하나의 문이 있었습니다. 만약 정당하고 합당하게 그 양들에게 용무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 하나의 문을 통하여서 출입하였을 것입니다. 양에게 먹이를 주거나 또 양의 털을 깎아주거나 또 양에게 필요한 것을 해줄 사람들은 그 단 하나의 문을 통하여서 출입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문을 통하지 않고 출입하길 원하는 존재들도 있었으니 바로 양을 훔치는 존재들, 도둑이나 또 강도 같은 사람, 혹은 양에게 위협을 가하고 생명을 빼앗으려는 양들에게 해로운 짐승들이 그 존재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양들의 특성을 몇 가지 살펴보게 되면, 양들은 시력이 매우 좋지 않아서 위험에 빠르게 대처하지 못하기 때문에 양의 목자들은 그런 연약하고 또 부족한 양들을 보호하고 지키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양들은 시력이 좋지는 않지만 청력은 그런데 좋아서 목자의 음성, 양의 목자의 음성은 듣고 그대로 따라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목자는 양들의 이름을 한 양 한 양의 이름을 부르고 양들에게 자신의 음성을 들려주므로 양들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그런 유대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화, 풍습, 환경을 이해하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네, 1절 말씀에 예수님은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라고 말씀하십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목자, 양에게 이로운 목적, 용무를 가지고 그 안에 출입하는 자는 문을 통하여서 정당하게 들어가는 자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정당한 용무가 아닌 자들, 양 우리의 문이 아닌 다른 곳으로 출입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문을 무시하고 담을 뛰어넘으며 불법적으로 그 안에 들어오려고 하는 것이고, 또 혹은 담을 부숴서 들어가려는 잘못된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 문이 아닌 다른 곳으로 들어오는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양의 우리는 하나님 나라 혹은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의 우리, 양 우리로 들어가는 양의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렇게 문을 통과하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가려는 자들은 오직 구원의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으려는 자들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바리새인들도 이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들은 도적이며 강도요, 도둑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종교, 이단, 사이비는 절대 바른 종교가 될 수 없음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쏙 빼놓고 겉만 번지르르하게 위로와 축복만 주는 메시지가 계속된다면 그런 사람의, 그런 종교의 그런 메시지는 깊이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그분만이 양의 문이 되십니다. 그분을 통하여서만 구원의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양의 우리로 들어가는 문은 단 하나인 것입니다. 그 단 하나의 예수님의 자리에 사람을 넣거나 돈과 명예 또 세상의 것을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없이 구원과 축복을 논하는 도적들을 따라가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2절 말씀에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고 말씀하시는데, 유일한 그 구원의 길인 예수님을 통하여 영생에 이른다는 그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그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이 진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며, 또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 또 그런 우리는 진정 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공동체라고 하며 그 안에 있을 때야말로, 그런 메시지가 선포되는 그런 공동체 안에 있을 때야말로 우리는 진정 우리에게 있어야 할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가 되시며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을 감수하시며 절대적으로 끝까지 보호하시며 도우신다는 것 기억하면서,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그 우리 안에 항상 거하는 자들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분은 또한 선한 목자, 양의 문이 되시기도 하시지만 선한 목자가 되시기도 하셔서 우리에게로 친히 들어오시기도 하시는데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며 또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잘 알고 우리를 이끄셔서 인도하여 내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에 양들의 이름을 불러 인도하여 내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분은 여기 모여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도 그렇게 불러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놀랍고 감사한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각 사람 개인적으로 각 사람의 이름을 아시고 또 각 사람의 처한 형편, 해결해야 할 문제, 또 내면의 고통을 모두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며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이와 같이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장 잘 아시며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셔서 가장 선하게, 가장 바른 길로, 가장 온전한 길로 인도하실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시험과 문제, 어려움과 장애물이 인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낭망할 필요 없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죄를 감당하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시며 보호자, 치료자가 되어주셔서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분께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4절 말씀에서와 같이 양의 우리에서 이끌어 그분은 앞서가시며 우리를 좋은 목초지, 또 마실 물이 있는 많은 물이 있는 호숫가로 안전하게 이끌어 주십니다. 중간중간에 짐승떼의 위협이 있다고 한다면 목숨을 바쳐서라도 그 짐승떼에게서 우리를 지켜내시며 우리를 결국 부족함이 없는 충만한 상황으로 이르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를 위하여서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 앞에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바로 그분의 음성을 바로 알아서 또 그분의 음성을 바로 알았다면 그 음성대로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 말씀과 같이 만약 주님의 음성이 아닌, 그분의 음성이 아닌 타인의 음성, 다른 이들의 음성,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아닌 다른 음성이 들린다면 그 음성은 따르지 말고 도망해야 합니다. 양들은 그렇게 행한다고 하는데 우리도 양과 같이 목자의 음성에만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타인의 달콤한 유혹의 음성을 따라가고 싶을 때도 있고, 또 가끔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싶지 않을 때도, 순종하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목자는 우리도 모르는 우리의 필요를 다 아셔서 그 선한 길로 인도하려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목자의 음성만 듣고 따라가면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목자는 우리가 밥을 먹고 영양을 보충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제가 어제보다 이 볼살이 더 들어가서 뭐 먹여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 영양을 보충해 주려고 이제 끌고 나가서 좋은 목초지로 데려가려고 하는데, 우리들의 생각, 내 생각에는 오늘은 내가 좀 쉬어야겠다, 개인적으로 좀 쉬어야겠다 라고 하면서 그 목자는 가자고 하는데 나는 그 자리에 머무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내 상황을 나보다도 목자가 더 잘 아는데 개인 행동을, 내가 주인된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참으로 오래 참으시지만 결국에 굶어 죽기 전까지도 움직이려 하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강제로라도 이끄시기도 하십니다. 4절 말씀에 내어놓다라는 그런 말이 등장하는데요. 다 내놓은 후라는 그 말씀이 등장하는데 이를 원어로 보면 에크발로라는 합성어라고 하는데 이 뜻은 밖으로 강제로 내어 던져버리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양과 같은 우리들에게 더 큰 유익을 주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항상 애쓰시는데 우리가 듣지 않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서라도 밖에 던져버려서라도, 강제로 던져버려서라도 풍성한 목초지로 풀을 뜯고 물을 마시게 하기 위해서 강제로 그곳에 내던져버리기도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제로 이끄셔서 이렇게 강제로 내팽개치시는 그런 상황이 주어질 때도 있는 것 같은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렇게 너무 아프게 너무 힘들게 이렇게 내팽개치시냐고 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도 있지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도 말을 듣지 않아서 강권적으로 크신 사랑을 베푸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강하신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목자 되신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결국에 양과 같은 우리 모두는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할 텐데요. 그분의 음성을 분별하며 듣고 따르는 방법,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정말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좋은 일인 것은 알겠는데, 가끔 그 주님을 따라가기보다 도둑들, 강도들과 같은 사단의 미혹과 그들의 목소리에 반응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그 음성을 따라 살지 않고 우리를 속이려는 그 미혹의 음성을 듣지 않고 주님의 음성, 그 목자 되신 그 주님의 음성을 양들과 같이 잘 따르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그 음성을 듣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시력이 좋지 않은 양, 그리고 청력이 좋은 양의 특성이 생각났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너무나도 많은 것을 봅니다. 시각적으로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보면서 그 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곤 합니다. 세상에는 안목의 정욕들이 너무나도 가득합니다. 스마트폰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많이 빼앗기곤 합니다. 보는 것에 너무나도 많이 빼앗기곤 합니다. 또한 실제로 우리가 여러 가지 눈을 떠서 본다고 하지만 진정 보아야 할 것은 보지 못하는 육신적인 눈만을 뜨면서 육신적으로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우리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영적인 눈은 뜨지 못하고 육신적인 눈만 떠서 육신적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들에만 마음을 빼앗기는 우리들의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생각되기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던 것을 차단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신의 눈을 자발적으로 감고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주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육신의 눈을 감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과 소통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의 것을 일부러라도 눈을 감아서 차단하고 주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바로 양과 같이 살아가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며 듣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양과 같이 목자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들 되기 위하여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주님과 더 친밀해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으로 향했던 우리의 눈을 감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과 교제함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그 방향으로 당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미혹과 유혹의 현실에 눈을 닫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열어서 그대로 살아가려 한다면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시면서까지 위협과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면서 선하시고 인자하신 그 성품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추격하시면서까지 시편 23편의 그 말씀과 같이 추격하시면서까지 우리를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부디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만 쫓다가 죽음으로 향하는 미련한 인생 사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 세상의 것, 그것이 우리를 배부르게 하고 마른 목을 축이게 한다는 그런 미혹의 생각에 따라가지 마시고 그것을 절연히 끊어내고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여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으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실 때, 우리가 그 목자의 음성을 또 듣고 따라갈 때 비로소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모두 담당하시고 부활하셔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으로 인하여 하늘의 놀라운 것들을 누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주님으로 인하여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아까